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교회에 나와서 주일 청소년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예배 드릴 때 성령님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왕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만 영광이 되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가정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새로운 예마본 교회를 사랑하셔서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일 작은 것에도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뜻이 우리의 생각보다 크시지만 나는 그 부르심에 순종하지 않았음을 회개합니다. 예배드릴 때 살아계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않았음을 회개합니다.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만 의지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으며 의심하며 살아왔던 것을 회개합니다. 예수님의 정결하신 피로 우리의 악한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시는 김필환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으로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과 베드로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사 은혜가 되는 말씀을 전하게 하시, 해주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성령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항상 예수님을 의심하지 않고 예수님의 능력을 시험하지 않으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모든 열방과 세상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직 주님을 모르고 죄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교회를 비난하며 모욕하는 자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우리, 우리를 통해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전도할 때에 지혜와 힘과 능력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세요. 우리 새로운 예마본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항상 사역을 할 때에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며 예수님의 머리 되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요즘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힘들고 지쳐있지만 모든 성도님들의 건강을 항상 책임져 주세요. 두 분 목사님과 사모님의 건강도 항상 지켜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항상 감사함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미워하지 않고 우리의 원수까지도 사랑함으로 용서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마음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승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공급자 되시며 치료하시는 주님 되시며 평화를 주시며 우리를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